70이 넘어서도 여전히 애쓰며 사는 당신, 그건 미련함일지도 모릅니다. 이 말이 조금 따갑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 애씀의 진짜 의미를 새롭게 보게 되실 겁니다. 살아오신 세월 동안 우리는 언제나 누군가를 위해 움직였습니다. 자식이 잘 되길 바라고 배우자가 편하길 바라며 가족이 흩어지지 않도록 마음을 조이고 때론 내 감정 하나 삼키며 버텼습니다.
그게 부모의 도리니까.
그게 나의 책임이니까.
그 말이 몸에 밴 채로 여기까지 오셨지요. 그런데 문득 뒤돌아보면 그 도리와 책임이 내 행복을 얼마나 앗아갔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을 땐 가족이 삶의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그 가족이 당신의 중심을 떠났습니다. 자식은 자기 세상으로 가고 배우자는 각자의 방에 머무르며 하루는 길고 조용해졌습니다. 그때 우리는 묻습니다.
이제 나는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할까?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그래도 뭔가 해야지.
아직은 쓸모 있어야지.
그렇게 애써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애씀 속에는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쓸모를 잃을까봐, 외로워질까봐, 남들에게 뒤처질까봐. 그 마음이 당신을 지치게 하고 하루를 버티는 일로 만들기도 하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애써 사는 게 미련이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꼭 움켜쥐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있고 놓아야만 더 평화로워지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걸 모른 채 끝까지 해야만 한다는 생각에 묶이면 정작 자신을 잃어버린 채 마지막까지 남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70 이후에도 애써 사는 것이 왜 미련한가를 5가지 이유로 풀어보려 합니다. 그 안에는 누군가의 후회가 또 누군가의 자유가 담겨 있을 것입니다. 마음이 조금 쓸쓸해도 괜찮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제라도 나답게 살겠다는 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여전히 남의 시선 속에서 살고 있을까? 지금 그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평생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왔습니다. 어릴 땐 부모의 눈치, 젊을 땐 사회의 평가, 늙어서는 자식의 판단을 신경 쓰며 살지요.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다. 그래도 나 아직 멀쩡하다는 걸 보여줘야 한다.
그 마음이 당신을 계속 세상의 무대 위에 세워둡니다. 하지만 70이 넘은 지금 정작 그 무대의 조명은 더 이상 당신을 비추지 않습니다. 남들은 이미 자기 인생으로 흩어졌는데 당신만 여전히 관객의 박수를 기다리고 있지요. 남의 눈에 괜찮아 보이려는 그 마음이 얼굴보다 먼저 마음을 늙게 만듭니다. 체면이란 결국 남의 기준에 묶인 족쇄이니까요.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왔는데 남들이 나를 함부로 보면 안 되지. 그 생각이 오히려 당신을 더 외롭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필요한 건 보여짐이 아니라 느껴짐입니다. 남이 뭐라 하든 괜찮습니다. 입고 싶은 옷을 입고 가고 싶은 길을 걸으며 내 속도대로 사는 것, 그게 바로 품격입니다. 서울 마포에 사는 72살 김영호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일하며 단정한 옷차림과 깔끔한 예절로 품격 있는 사람이라는 말을 자주 들었지요. 사람들은 늘 김영호 어르신에게 말했습니다. 역시 김 선생님은 어디 가도 흐트러짐이 없어요. 그 말이 좋았고 어느새 스스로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퇴직 후에도 김영호 어르신은 매일 와이셔츠에 다림질된 바지를 입었습니다. 심지어 집 근처 슈퍼에 나갈 때도 구두를 신고 나갔습니다. 그게 습관이자 자존심이었지요. 하지만 정작 그 옷차림 속엔 이제 누가 나를 봐주나 하는 쓸쓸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어느 봄날 손자와 함께 한강공원을 걷던 날이었습니다. 꽃무늬 셔츠에 모자를 쓴 또래 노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팔짱을 낀 채 아내와 웃고 있는 그 모습이 어쩐지 낯설고 자유로워 보였지요. 저 나이에 저게 뭐야? 그렇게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런데 그 노인이 김영호 어르신의 시선을 느꼈는지 웃으며 다가와 말했습니다.
젊을 땐 남 눈치 보느라 못 입었는데 이제는 내 마음대로 입으려네.
그 말은 가볍게 들렸지만 김영호 어르신의 마음속에 묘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며칠 동안 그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내 마음대로 입는다. 도대체 나는 언제 내 마음대로 살아본 적이 있었던가. 퇴직하고도 여전히 누군가의 시선을 향해 몸을 세우고 말투를 가다듬고 표정을 다듬어온 자신이 떠올랐습니다. 그 주말 김영호 어르신은 시장에 들렀습니다. 늘 입던 회색, 베이지 대신 밝은 하늘색 스웨터를 하나 집어들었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색은 좀 튀지 않을까? 하지만 이내 한강에서 본 그 노인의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그래.
나도 한 번쯤 내 마음대로 살아보자.
그날 오후 김영호 어르신은 그 스웨터를 입고 혼자 동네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셨습니다. 누가 보든 말든 상관없었습니다. 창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김영호 어르신은 처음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바로 나였구나.
그날 이후 김영호 어르신은 남의 눈보다 자신의 기분을 먼저 살피게 됐습니다. 누군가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마음이 편안한 옷을 입고 자신의 속도대로 걸었습니다. 품위란 남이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보다 내가 나를 어떻게 느끼느냐가 중요합니다. 체면은 남의 눈이 아니라 내 마음이 편안한가로 정해집니다. 세상은 이제 당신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당신 자신이 당신을 얽매고 있을 뿐입니다. 그 무거운 시선을 거두면 비로소 나다운 빛이 드러납니다. 그때부터 진짜 자유가 시작됩니다. 그날 이후 김영호 어르신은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나이 들수록 꾸며야 할 건 체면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걸요. 남의 시선을 내려놓는 순간 삶이 한결 가벼워지고 웃음이 많아졌습니다. 삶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남의 눈으로 살던 시절은 끝났으니 이제는 당신 눈으로 당신을 보라. 그 시선을 거두는 순간 비로소 나다운 빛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빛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따뜻하게 비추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자유롭게 한 김영호 어르신처럼 이번엔 관계의 굴레를 풀어내는 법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줄고 마음은 단단해집니다. 젊을 땐 사람을 넓히는 게 능력이라 배웠지만 이제는 마음을 지키는 게 더 큰 지혜가 되지요. 예전엔 누가 내게 서운해할까봐, 상처받을까봐 늘 맞춰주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압니다. 모든 관계는 평생의 것이 아니라는 걸요. 시간이 흘러 인연의 결이 바뀌면 억지로 이어가려 애쓸 필요도 없다는 걸요. 서울 양천구에 사는 68살 박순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평생 교사로 일하며 수많은 사람을 만났고 정년 후에도 동창 모임, 교직 모임, 부녀회까지 늘 사람 속에 섞여 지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늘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모임 속의 대화는 웃음이 아닌 피로를 남겼지요. 누군가의 성공 자랑, 남의 흉, 그리고 비교. 박순자 어르신은 그 자리에 있을 때마다 자신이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는 왜 그 자리에 가면 항상 위축될까?
그 질문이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그녀는 몇 번을 마음먹었다가도
그래도 오래된 인연인데 나라도 안 가면 민폐 아닐까?
그 말로 스스로를 붙잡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임에서 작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친구가
요즘은 애들이 나한테 다 용돈을 줘.
하며 웃는 순간 누군가가 받아쳤지요.
그럼 순자는? 아직 아들이 손 벌리나 봐?
그 한마디에 모임의 웃음이 터졌습니다. 순자 어르신은 억지 미소로 따라 웃었지만 속이 서늘하게 식어버렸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며 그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젠 그 웃음 속에 나를 두지 말자.
다음 달부터 모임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한 주, 두 주가 지나자 오히려 숨이 트였습니다. 아침마다 커피를 내리고 라디오를 들으며 평생 해보고 싶던 수채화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사람이 줄었는데 내 하루는 더 풍요로워졌어요.
그 말이 참 진실입니다. 관계가 줄면 고요가 들어오고 고요 속에서 자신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진짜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억지로 웃을 때 생깁니다. 마음이 불편한 사람에게 억지로 미소 지을 필요 없습니다. 정중히, 고맙게, 그러나 단호하게 보내면 됩니다.
그동안 고마웠어요. 이제 제 마음을 좀 쉬게 하려 해요.
그 한 문장으로도 관계는 충분히 마무리됩니다. 예의란 남을 향한 겉모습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품위입니다. 내 평화가 무너진 예의라면 그건 더 이상 예의가 아니지요. 이제는 사람을 붙잡는 대신 내 마음의 평화를 붙잡을 때입니다. 좋은 인연은 애쓰지 않아도 남고 다한 인연은 억지로 잡지 않아도 떠납니다. 떠남은 슬픔이 아니라 정리이며 정리는 새로운 평화를 맞이하는 시작입니다. 남을 이해하려 애쓰던 인생에서 이제는 나를 이해하며 살아가는 시간. 그것이 바로 인생 후반의 가장 고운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관계의 무게를 덜어내면 마음의 여백에 작은 빛이 들어옵니다. 그 빛이 비추는 곳엔 또 다른 진실이 있습니다. 이번엔 우리 삶의 또 다른 이야기로 향해 봅니다. 우리는 평생 돈을 모으며 살아왔습니다.
혹시라도 자식에게 부담이 될까봐, 나중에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늘 아끼고 또 아꼈지요. 젊을 땐 그게 책임이었고 중년엔 그게 자존심이었습니다.
내가 벌어야 가족이 산다.
그 신념 하나로 살아온 세월이 반세기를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70이 지나 통장의 숫자는 남았는데 웃음이 사라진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서울 용산에 사는 71살 이정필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젊은 시절 시장 골목에서 철물점을 운영하며 비 오는 날에도 문을 닫지 않았습니다. 성실하면 안 굶는다는 믿음 하나로 새벽엔 납품, 낮엔 손님, 밤엔 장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인생을 돈에 맞춰 살았지요. 그렇게 모은 돈으로 자식 결혼도 시키고 집도 장만했습니다. 이제 좀 여유를 누려도 될 법했지만 정작 통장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혹시 아플 때 필요할지 몰라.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
그 말이 입에 붙어버렸습니다. 아내는 가끔 말했습니다.
여보, 이 돈이 우리 둘 다 세상 떠난 다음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때마다 이정필 어르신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라며 웃어넘겼습니다. 그 웃음 속엔 돈이 아니라 불안이 쌓여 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건강검진 결과지를 들고 왔습니다.
경과 관찰이래요. 그냥 조금 더 자주 오라네요.
그 한마디가 마음을 덜컥 내려앉게 했습니다. 밤새 뒤척이던 그는 새벽녘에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나중이란 말 이제 그만 써야겠다.
다음 날 이정필 어르신은 아내와 함께 여행사로 갔습니다. 결혼 40년 만에 처음으로 비행기 표 2장을 손에 쥐었습니다. 이 나이에 뭐하러 가냐던 자신이 그날따라 조금 작게 느껴졌습니다. 제주도의 바람은 달랐습니다. 아내의 웃음이 그 바람 속에 섞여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하게 풀렸습니다. 숙소 창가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정필 어르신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사는 거지. 그동안 돈은 나를 위해 한 번도 쓰이지 않았구나.
그는 여행 후 매일 아침 시장에 나가 가장 신선한 과일과 좋은 고기를 샀습니다. 돈의 진짜 쓰임은 모으는 것이 아니라 순환입니다. 쌓아둘수록 불안은 커지고 흘려보낼수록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돈은 나를 지켜주는 방패가 아니라 나를 살아있게 하는 도구여야 합니다. 지금 걷고 웃고 맛을 느끼며 좋아하는 사람과 밥 한 끼를 나눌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돈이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
통장 속 숫자보다 오늘 내 손에 쥔 따뜻한 찻잔이 더 큰 부입니다. 이정필 어르신은 요즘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남기면 숫자가 되지만 써버리면 추억이 되더라고요.
그 추억은 통장보다 오래 남습니다. 그 기억이 쌓일수록 인생은 더 부드러워집니다. 돈은 자식에게 남겨줄 유산이 아니라 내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시간의 흔적입니다. 그 흔적이 바로 인생의 결실이지요. 이제는 돈을 지키는 손보다 삶을 품는 마음이 더 귀합니다. 싸는 대신 나누고 미루는 대신 지금을 누리세요. 그 용기가 곧 삶의 품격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돈의 무게를 내려놓으면 마음에 햇살이 들어옵니다. 이제는 어제의 영광보다 오늘의 평화 속에서 살아야 할 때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과거의 빛을 내려놓고 오늘의 나로 선다는 것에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젊은 날의 이름에 기대어 삽니다. 그 이름엔 직장, 성취, 가족, 그리고 세상이 알아준 나의 자리가 담겨 있지요. 그 이름이 사라지는 순간 마치 내가 사라진 것 같은 허전함이 찾아옵니다. 서울 서초에 사는 74살 최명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평생 교사로 일하며 제자들의 존경을 받았고 졸업식마다 선생님 덕분이에요라는 말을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퇴직을 앞둔 마지막 학기, 교무실 책상 위엔 편지와 꽃이 쌓였습니다.
선생님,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그 문장이 기쁘면서도 마음 한켠이 이상하게 허했습니다. 이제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일까? 퇴직 후 처음 맞은 월요일, 습관처럼 새벽에 눈을 떴지만 더 이상 출근할 곳이 없었습니다. 식탁에 앉아 차를 마시다 텅 빈 하루를 바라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나는 더 이상 필요한 사람이 아니구나.
그 생각이 머리를 스쳤지요. 그날 이후 최명자 어르신은 사람들을 피해 다녔습니다. 학교에서 만난 후배 교사들이 전화를 걸어와도 괜히 받기 싫었습니다.
나 없는 교무실이 잘 돌아가는 걸 보면 나는 없어도 되는 사람이었나 봐.
그 서운함이 점점 자존심으로 바뀌었고 하루하루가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산책길에서 이웃의 80 넘은 할머니가 말을 걸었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오늘은 일찍 나오셨네요.
그 따뜻한 인사 한마디가 묘하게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분은 매일 같은 시간 공원 벤치에 앉아 손수건으로 풀을 닦으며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날 최 어르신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하루가 지루하지 않으세요?
그 할머니는 잠시 미소를 짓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루하죠. 근데요, 지루한 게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 말에 명자 어르신은 그만 웃어버렸습니다.
그 말 참 좋네요.
그날 이후 명자 어르신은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을 나갔습니다. 조용히 바람을 느끼며 걷고 아침 햇살이 나뭇잎에 비치는 걸 보며 이전엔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변함없이 움직이는데 내가 굳이 과거의 자리에만 머물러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걸요. 한 달쯤 지나 명자 어르신은 동네 복지관에서 한글 배우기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자신이 가르치던 시절과 비교하며
예전엔 이런 건 순식간이었는데
라며 답답해했지만 차츰 깨달았습니다. 지금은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배우는 사람으로 사는 즐거움이 있다는 것을요.
선생님, 금이라는 글자를 써봤어요.
늦깎이 할아버지 제자가 보여준 삐뚤빼뚤한 글자를 보며 명자 어르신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직함은 사라져도 내가 쌓아온 마음의 온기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요. 그날 일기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여전히 선생님이다. 다만 교실이 달라졌을 뿐.
젊은 날의 명함은 지나간 영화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그 영화가 아무리 아름다워도 지금 이 순간의 햇살보다 찬란하진 않습니다. 과거의 빛을 붙잡고 있으면 오늘의 자신이 작아집니다. 하지만 그 빛을 내려놓으면 오늘의 나를 환히 비추는 새로운 햇살이 들어옵니다. 최명자 어르신은 요즘 종종 말합니다.
이젠 나를 불러주는 이름이 없어도 괜찮아요. 내가 나를 부를 수 있으니까요.
그 말엔 긴 세월의 이해와 평화가 담겨 있습니다. 명예, 직함, 역할. 그 모든 건 다 지나가는 이름일 뿐입니다. 진짜 남는 건 그 이름으로 어떤 마음을 나누며 살아왔는가이지요. 과거는 추억 속에 머물게 하고 현재는 살아있는 장면으로 품어야 합니다.
오늘 내가 웃을 수 있다면 그것이 인생의 현재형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과거의 빛을 내려놓으면 인생은 다시 새로워집니다. 젊음은 나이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있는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젊은 사람입니다. 이제 이야기는 한층 더 고요한 자리로 향합니다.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시간 속에서 자신을 다시 만나는 법. 다섯 번째 지혜로 그 고요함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평생 누군가와 함께 사는 법만 배워왔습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것도, 혼자 걷는 것도 왠지 쓸쓸한 일처럼 느껴졌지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 가족이 떠나고 친구가 멀어지고 세상이 조용해질수록 그 고요함이 마치 벌로 주어진 외로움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혼자라는 단어가 조금 다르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서울 도봉구에 사는 76살 한도윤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한도윤 어르신은 젊은 시절엔 늘 사람들 속에 있었습니다. 직장에서도 모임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항상 중심에 서 있던 사람이었지요. 말이 많고 농담이 빠르고 분위기를 이끄는 사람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 버릇이 남아 매주 동창 모임을 챙기고 사람을 부르고 하루라도 혼자 있는 날이면 왠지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몇 해 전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난 뒤 세상은 아주 낯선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동안 말상대, 밥 친구, 일상의 동반자였던 아내가 없자 집안이 너무 조용했습니다. 그 조용함이 처음엔 무서웠습니다. TV를 켜둔 채 잠이 들고 라디오를 크게 틀어놓아야만 마음이 진정됐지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에 라디오가 꺼져 있었습니다. 한도윤 어르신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소리가 없으니 내 숨소리가 들리네.
이상하게도 그 순간 마음이 조금 편안해졌습니다. 그동안 세상의 소리 속에 묻혀 자신의 마음소리를 잊고 살았던 겁니다. 그날 이후 그는 조용히 커피를 내리고 창가에 앉아 햇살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아내가 생전에 좋아하던 수국 화분에 물을 주며 작게 말을 걸기도 했지요.
오늘은 날이 좋네. 당신이라면 분명 이 날씨 좋아했을 거야.
그 말에 대답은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위로가 됐습니다.
며칠 뒤 근처 공원에 나갔다가 벤치에 혼자 앉아 있는 노인을 봤습니다. 조용히 신문을 읽으며 커피를 마시고 있었지요. 한도윤 어르신은 묘하게 그 모습에 끌렸습니다.
저 사람은 외롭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며 다가가 말을 걸었지만 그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외롭긴요. 이제야 좀 살겠어요. 혼자 있어 보니 내가 누군지 조금 알겠더라고요. 그 말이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그날 이후 한도윤 어르신은 혼자 있음을 연습했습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 점심엔 산책, 밤엔 라디오 대신 책 한 권. 처음엔 시간이 더디게 흘렀지만 점점 그 고요함 속에서 이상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마음이 들자 사람이 그리운 시간조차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젠 누가 찾아오지 않아도 스스로의 하루를 채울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을 땐 사람 속에서 나를 잃고 살았는데 지금은 고요 속에서 나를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 그 말처럼 혼자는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누군가와 함께일 땐 들리지 않던 내 마음의 목소리가 고요 속에서 깨어납니다. 책을 읽고 차를 끓이고 어디에도 가지 않고 조용히 앉아있는 그 시간. 그건 공허가 아니라 충전입니다. 세상과 연결되기 전에 먼저 나와 연결되는 법을 배우는 순간이지요. 나이 들어 가장 배워야 할 것은 혼자 있는 법이 아니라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믿음입니다. 혼자의 시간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마음이 다시 태어나는 시기입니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스스로를 온전히 돌볼 수 있는 그 시간이야말로 노년이 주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제 삶은 다시 조용한 리듬으로 돌아옵니다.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하루를 살아가는 시간. 그 고요한 자유 속에서 사람은 다시 자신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신과 화해한 사람만이 비로소 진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하며 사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젊을 땐 해야 할 일과 지켜야 할 사람들로 삶이 가득 차 있었지만 이제는 비워야 채워지는 시기입니다. 서울의 어느 새벽처럼 조용히 피어나는 빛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구나. 더 이상 누군가에게 증명하지 않아도 매일 바쁘게 움직이지 않아도 존재 그 자체로 충분한 시절이 찾아온 겁니다. 누군가를 돕지 않아도 매일 새로운 걸 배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오늘을 무탈히 살아내는 일 그 자체가 인생의 결실이니까요. 인생의 후반은 무엇을 남기느냐의 시간이 아니라 어떻게 비워가느냐의 시간입니다. 남은 생을 누구의 그림자도 아닌 내 마음의 중심에서 살아갈 때 그제야 인생은 진짜 나의 이야기가 됩니다. 이미 당신은 충분히 해냈고 충분히 아름답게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애쓰지 않아도 완전한 시절 그 자체로 빛나는 계절이 당신 앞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삶에 닿는 또 한 줄의 지혜를 따뜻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